아이폰일까 갤럭시일까? 갤럭시! 안녕하세요, underkg F77입니다. 이번에 안드로이드 10 기반의 새 업데이트 베타를 시작했는데 갤럭시 S10 쓰시는 분들 S10, S10e, S10 플러스는 밑에 링크에서 베타 시험을 하시면 되고요. 뭐 링크로 굳이 안 들어가서 삼성 멤버스 앱에 배너가 떠 있어요. 그걸로 신청하시면 되는데 S10 5G는 아직 시작을 안 했습니다. 나중에 별도로 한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으니까 오늘은 비교용으로 보여드릴 건데, 사실 안드로이드 10 자체에 바뀐 점은 제가 간단하게 다뤘기 때문에 링크 들어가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시스템 깊숙이 숨겨져 있는 그런 변경점보다는 원 UI 2.0이 되면서 눈에 띄게 바뀐 것들 몇 개만 보여드리려고요. 일단은 음량 제어하거나 전체화면에서 게임할 때 이렇게 음량 제어 같은 거 소리가 이렇게 크게 떴잖아요. 근데 이제는 훨씬 작게 뜹니다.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이렇게 뜨던 게 이제는 이렇게 뜹니다. 끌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뜨지 않고 이렇게 바뀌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바에서 제스처가 하나가 추가가 됐어요. 안드로이드 10 순정으로 들어간 약간 뭐 어디서 본 것 같은 제스처가 들어갔는데, 옵션에서 원래처럼 이렇게 백, 홈, 멀티태스킹 세 가지로 하는 거나 아니면 짝대기 하나로 하는 거 두 가지 중에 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걸로 고르면 새 거는 요렇게 하면 홈이고요. 요렇게 길게 기다리고 있으면 멀티태스킹 뜨고요. 여기서 화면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제스처를 하면은 뒤로 가기로 쓸 수 있어요. 이 뒤로 가기 제스처 민감도도 낮게 높게 제어할 수 있고요. 사실 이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나치게 비슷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구글 순정 안드로이드 10도 애니메이션은, 그리고 뭐 거기서 조금만 더 얘기를 하자면 이 제스처 자체도 애플이 개발한 건 아니고 여기저기서 많이 공부를 해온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그 많은 것 중에 이런 걸 했어야 됐나라는 생각이 없지 않아 들기는 합니다. 그 외에 큰 틀에서 변화는 없는데 이런 인터페이스 같은 게 조금 더 논리적이고 깔끔하게 바뀌었어요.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아니면 묶어놓은 거라든지, 예를 들어서 예전에 고급 설정 들어가면 음질의 음향 효과가 있었는데 굳이 하나밖에 메뉴가 없는데 여기를 들어갈 필요가 없었잖아요. 그런 거를 밖에 꺼내가지고 이게 훨씬 논리적이기는 하죠. 화면 모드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색깔들이나 디자인 같은 게 조금 더 눈에 띄게 바뀌었고 쓰기 편한 부분들이 몇 개가 있어요. RGB 조절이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밖에 없던 게 이제는 사진을 보면서 어떻게 색이 변하는지 볼 수 있게 만들었다든지 이런 소소한 부분들인 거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반가운 거는 화면 꺼졌을 때 지문인식 아이콘 있죠. 이게 번인 방지를 위해서인지 저는 화면이 꺼졌을 때 꼭 한번 탭했어야지 이게 표시가 되는 점이 뭐 불편까지는 아니더라도 익숙해지면 불편하지는 않았는데 그게 이제는 항상 뜰 수 있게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Always on Display 아이콘이 다 흑백으로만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이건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예전에는 위쪽에 알림을 3개만 할지 다 띄울지 고를 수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냥 숫자로 뜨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8 이렇게 해서 <laughs> 숫자로만 뜹니다. 여기 확인하는 알림을 갖다가 나중에 다시 계속 알려주는 거나 액션 및 답장 기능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유튜브 주소가 문자로 왔다 그러면은 그 자리에서 바로 유튜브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기능. 이건 안드로이드 10 쪽 기능인데, 그리고 야간 모드가 다크 모드로, 안드로이드 10 이름으로 다크 모드로 바뀌었고, 켜기 하면은 배경화면까지 통째로 어둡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안 켰을 때는 배경화면이 이렇게 밝은 편이잖아요. 근데 그 옵션을 켜주면은, 이건 iOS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켜주면은 배경화면까지 같이 어두워져가지고 눈이 조금 더 편하겠죠. 그 외에 안드로이드 10 공통으로 여기에 개인정보 보호해가지고 개인정보 프라이버시에 관련된 이런 것들이 통째로 다 모여가지고 편하게 들어가 있고, 위치 설정 같은 것도 앱을 쓸 때만 허용할 수 있는 옵션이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이 디지털 웰빙 쪽 기능들 있죠. 하루에 몇 분 썼고 얼마나 썼고 좀 자제해가지고 써야 될 것 같고, 그런 옵션들이 훨씬 더 강화가 됐습니다. 일단 저는 전반적으로 부드러워진 것 같고, 애니메이션도 뭐 좀 어디서 익숙한 것 같기는 하지만 더 부드러워졌고, 근데 일단 지금은 베타하고 첫 베타여가지고 안드로이드 10 자체에 적용이 안 되는 앱들도 있고 이 원 UI 2 자체의 버그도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메인으로 쓰시는 거면은 지금 당장은 편하게 쓰기는 어려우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모든 베타가 마찬가지지만 일단 지금 크게 눈에 띄는 건 그 정도예요. 소소하게는 꽤 많이 바뀌기는 했는데 거기까지 가면 재미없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안드로이드 10 자체에 대한 거는 이쪽에 있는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안드로이드 10 기반의 삼성 원 UI 2였고요. 뭐 2.0인가? 2인가? 여하튼 2였고요. <laughs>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5G 모델 같은 경우에는 따로 진행한다 그러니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 곧 하겠죠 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